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배틀토이입니다. 자, 오늘도 쥬라기월드 더 게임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고케라톱스 혼종을 한 마리 또 추가했고요. 이렇게 되면 삼성짜리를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보스전 클리어를 했고요. 피해 오천 입히는 거 클리어해서 팔백 디엔에이 얻었습니다. 자, 콜로서스의 여섯 개짜리 공격. 와, 육만 사천 데미지. 데미지가 어마어마하네요. 자, 일단 데미지를 예, 만 넘게 적절하게 입혔네요. 자, 보상이 디엔에이 천 바로 받아가고요. 야, 디엔에이 얻기 진짜 좋네요. 자, 이렇게 콜로서스에게 공격 맞으면서 쓰러집니다. 데미지는 삼만 육천. 와, 많이 좀 오버되긴 했네요. 자, 육 점짜리 공격 팔백 디엔에이 얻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천이백 디엔에이 포함됩니다. 와, 쭉쭉 늘어나죠. 자, 콜로서스의 네 개짜리 공격, 예, 한 대 간단히 맞고 쓰러지면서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이번엔 과연 몇 데미지를 입혔을지. 자, 십일만 데미지 적절하게 입혔네요. 삼십 디엔에이 얻고, 그 다음에 오십 디엔에이, 그 다음에 십 디엔에이, 마지막으로 이천 디엔에이 얻으면서 와, 디엔에이 쭉쭉 늘어나죠. 자, 브이아이피 수수께끼 팩 뭐가 나올지. 고기가 나왔고요. 자, 다섯 개짜리 올인 공격, 여기는 피브이피 전투입니다. 일반 전투고요. 쓰러뜨립니다. 자, 보상이 어떤 게 나올지. 아, 전설 크로노사우루스를 넘어서 나수토 케라톱스가 나오네요. 자, 여기서 여섯 개짜리 올인 공격 쓰러뜨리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보상은 또 뭐가 나올지. 공룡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어, 메갈로세로스. 아, 여기서 멈추지 않고 넘어가면서 사료가 나옵니다. 일 일 미션을 클리어했습니다. 이렇게 보상 얻고요. 일 일 미션 브이아이피 팩. 자, 공룡이 나올까요? 아, 공룡 나오지 않고 디엔에이, 디엔에이 사료 관람차가 나왔습니다. 자, 무시무시한 콜로서스의 공격 쓰러지고요. 데미지는 천팔백 데미지. 여기서는 일반 퀘스트로 이렇게 디엔에이 점수 낮은 거 퀘스트를 깨려고 진행을 했고요. 자, 여기서도 마무리가 되면서 육만 데미지 입혔습니다. 퀘스트는 사십짜리 디엔에이, 그리고 아, 이것만 깼고요. 자, 여기서도 콜로서스의 다섯 개짜리 공격 쓰러지면서 데미지는 이만 구천 입혔습니다. 자, 사백짜리 디엔에이 얻었고요. 그 다음에 오십, 그리고 사십 얻었습니다. 마스터 기부자네요. 야, 이번엔 콜로서스의 여덟 개짜리 공격입니다. 오, 뭐죠? 근데 뭐 소리가 안 나요. 와, 데미지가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자, 삼만 육천 데미지 입혔는데 과연 여기서 클리어가 될지. 이십 디엔에이, 그리고 삼천 디엔에이 얻었습니다. 와, 사만 넘, 넘겼어요. 자, 일 일 상품 투하의 시간입니다. 다섯 개짜리가 두 장 나왔는데 디엔에이 백 디엔에이 얻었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오 디엔에이 얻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맨 오른쪽이죠. 오! 뭔가 많이 나왔는데요? 자, 사료 사십오만. 오, 많이 주네요. 이번에는 설마 다 사료는 아니겠죠? 육십만 사료. 설마 팔십칠만 오천 사료. 그 다음은 오! 오, 여기서 이게 나오네요. 그냥 전설도 아니고 반짝이 토너먼트 전설이 나옵니다. 이게 나올 확률이 일 퍼센트로 알고 있거든요. 제일 그 좋은 보상은. 근데 그게 나왔어요. 자, 데이노케 케이루스라는 이름의 와, 토너먼트 공룡 하나 얻었고요.
이어지는.
브이아이피 수수께끼 팩 뭐가 나올지. 아, 공룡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디엔에이 얻었고요. 자, 부스터 전투 이벤트 늪에서 왔습니다. 퀘스트가 추가가 되었네요. 고르고사우루스 세 마리인데 그렇게 난이도가 높아 보이진 않네요. 자, 상품은 캐나다의 거인들 팩 네 장을 줍니다. 네 팩. 근데 여기 퀘스트는 특이한 게 어, 단 한 마리만 데려올 수 있고 부스터를 이용해서 전투를 해야 됩니다. 자, 일단 마스토돈사우루스가 상성이 좋기 때문에 데리고 왔는데요. 과연 혼자서 다 쓰러뜨릴 수 있을지. 일단 한 마리 잡아내고, 고르고사우루스 자체가 일단, 어, 에너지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부스터 안 쓰고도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고르고사우루스 두 마리째 이렇게 잡아내고요. 한 방에 쉽게 잡아냅니다. 자, 마지막 고르고사우루스입니다. 자, 칠 레벨짜리 마지막 고르고사우루스. 저 친구도 토너먼트 전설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강력하진 않네요. 잡아내면서 쓰러트립니다.
자, 퀘스트 보상에서 제발 전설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캐나다의 거인들 팩 뭐가 나올지. 어, 일단 매우 희귀 한 마리 얻었고요. 파라사울롤로푸스. 자, 두 번째 팩입니다. 총 네 장, 네 팩이 있는데, 아, 흔함의 트리케라톱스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팩. 아, 이번에도 흔함이네요. 아, 또 트리케라톱스예요. 연속 두 번 트리케라톱스. 이제 단 하나의 팩만이 남아있는데요. 자, 마지막 팩입니다. 마지막 팩에서는 과연, 아, 또 흔함. 또 트리케라톱스. 아, 세 번 연속 트리케라톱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엔 늪에서 왔습니다. 어, 전설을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퀘스트고요. 자, 세 마리를 데려갈 수 있기 때문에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배틀이 들어왔고요. 메토포사우루스 대 프리오노쿠스 매칭이 되었습니다. 자, 프리오노쿠스의 다섯 개짜리 공격. 와, 거의 쓰러지기 직전인 메토포사우루스. 자, 여섯 개 이렇게 에너지를 모아놨고요. 세 개 공격, 세 개 모으기로 잡아냅니다. 일단 한 마리 잡았고요. 그 다음에 사르코스쿠스가 나왔습니다. 거대한 악어같이 생긴 사르코, 사르코스쿠스. 일단 메토포사우루스 쓰러졌고요. 여기서 올인 공격하면 잡을 수 있겠죠. 일곱 개 게이지 모이고 일곱 개 올인 공격. 에올람비아의 박치기, 박치기 두 번 박치기 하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황금보상 팩, 전설 확정 팩이죠. 중복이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십만 디엔에이, 맹렬한 공격, 우나이사우루스가 나왔습니다. 자, 우나이사우루스도 꽤 많이 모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어지는 브이아이피 수수께끼 팩. 자, 공룡은 나오지 않고 티라노사우루스, 예, 건물이 나왔, 어, 장식이 나왔습니다. 아까 등록했던 스테고케라톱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삼성짜리로 이렇게 만들었네요. 스테고케라톱스. 자, 사료를 줘서 레벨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이 이십이 되니까 에너지 천사백에 공격력 삼백육십일이 되네요. 가격이 근데 와, 팔천구백육십 꽤 비쌉니다. 자, 이어서 브이아이피 수수께끼 팩입니다. 전설 공룡이 나와줬으면 좋겠... 아, 돈이 나왔네요. 아, 역시 쉽게 여기서 전설이 나오지 않, 않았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뭐 보스전도 해보고 뽑기도 많이 해봤는데 가장 큰 수확은 이 친구 데이노케이루스를 어, 여기서 얻은 거죠. 거의 뭐 이거 뽑기 확률이 일 퍼센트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야, 그냥 전설이 아마 오 퍼센트 정도고 이렇게, 어, 데이노케이루스처럼 토너먼트 공룡은 일 퍼센트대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일 퍼센트에서 이게 나왔네요. 자, 오늘 컨텐츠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안 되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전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